아, 저 민방위 맞습니다. 아까 안 그래도 아까 전에 낮에 초이님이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저 민방위 나왔다고. 저 살면서 민방위 이번에 처음 가요. 진짜. 그거 보고 뭔가 좀 씁쓸하더라고. 3월 뭐 며칠? 여보? 나 며칠 나왔다고? 3월 12일. 3월 12일에 첫 번째 민방위 훈련 통지서 나왔다고 초이님이 아까 말씀해 주시더라고. 이번이 처음이에요. 민방위 때 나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. 지금까지 예비군 훈련 받다가 민방위 가거든. 아, 제가 88년생이에요. 아, 민방위 때 군복 입고 와야 돼? 왜? 민방위 때 군복 입어야 돼? 그냥 사복 입고 간다고? 아, 그냥 사복 입고 가면 돼. 나 이제 군인 아니야? 아, 사복 입으면 돼요. 예, 이 사람들 이거 또 나를 또 속이려고. 나 진짜 군복 버려도 돼, 그만? 아, 민방위가 40살까지 하고 그 다음부터 통지서가 안 오는구나. 만 40세. 아, PX가 총사오란 말이야. 똑같은 거야? 예이! 한번 하마터면 쪽팔릴 뻔했구만. 나 전 진짜인 줄 알았잖아요. 민방위가 올해가 처음이거든요. 아, 예비군들은 자기가 배정된 그 동으로 가잖아. 민방위는 뭘 하는지 몰라서. 동네 지킨다고? 하긴 하네, 뭐를. 뭘 하긴 하네. 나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았는데. 그럼 40살 돼서 민방위도 끝나면 그때부터는 아무것도 안 해? 아, 병꽃님 반갑습니다. 아, 그땐 가족 지키라고?